사도신경하시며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오십일 장 함께 찬송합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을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자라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들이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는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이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구한 대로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니라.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라바의 재판, 아주 불의한 재판을 당하시고 십자가형을 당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소수에 대한 다수의 약탈을 막는 일을 해야 되는 이 법이 이 예수님께서는 해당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법을 집행하는 자가 예수님이 죄 없담을 세 번이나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외침에 무력해지는 아주 부조리한 현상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고, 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의 함성에 의해서 가려진 정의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 앞에 무죄를 판결을 내립니다. 제사장들과 이 관리들이 예수님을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고 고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빌라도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제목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대제사장이나 아니면 그들의 무리들이 예수를 고발했던 내용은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제목이 되지 않는 그런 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를 놓아주고, 그냥 놓아주기 뭐하니까 내가 때려서 그냥 보내주겠다. 예수를 죽일 만한 죄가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의 소원을 좀 마음을 달래주는 의미에서 예수를 그냥 때려서 어, 그냥 놓아줄 테니 마음을 좀 달래봐라 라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를 죽여달라라고 간청을 합니다. 근데 이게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그렇게 이야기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빌라도가 자기가 갖고 있는 힘, 어떻게 보면 이 군중의 힘에 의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해버린다. 그러니까 예수를 그냥 넘겨버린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바꿔. 왜? 민란을 일으키거나 또 불이 이것이 나중에 이 씨앗이 되어서 자신을 힘겹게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곤란해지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내려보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그것을 이 빌라도는 포기하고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군중들의 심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큰 목소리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삶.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은 뭐 그러니까 예전에 이 교통사고가 나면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이제 뭐 블랙박스가 차량마다 다 있어서 이제 그런 현상들이 많이 없었는데, 아마 옛날에는 교통사고가 나면 목소리 큰 사람, 아니면 싸움이 나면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긴다는 것은 아마 우리나라에서 속설로 있었던 이야기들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다 감춰지게 돼요. 모든 정의가. 그 대뜸 소리를 지르고 대뜸 큰 소리를. 그러니까 군, 여기 이스라엘 민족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아마도 이 군중들도 그냥 몰려왔을 거예요. 예수를 심판하려 몰려온 것이 아니라 예수의 재판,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를 좀 이 데리고 나가고 싶은, 죄가 없는 예수를 데리고 나가시, 나가고 싶은 마음으로 처음에는 찾아왔을 거예요. 근데 저쪽에서 누 바라바를 구하고 예수를 죽이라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외치기 시작하다 보니까 너도 나도 한 사람씩 그것을 외치기 시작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어, 잘못된 이야기들을 그들이 서로 외쳐가기 시작하다. 군중 심리에 빠지게 된다. 왜? 나, 내가 아는 예수의 편을 들게 되면 바라바의 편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걸 보고 내가 예수의 편을 들다 보면 나도 똑같이 예수처럼 죽게 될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지게 돼요. 예수처럼 잡혀서 태형을 받거나 예수처럼 잡혀서 죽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것들, 그 정의를 뺏겨버릴 수 있는 그런 위기를 그들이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어리석게도 군중의 심리에 그냥 빠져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찌 보면 이 어떻게 보면 이 빌라도는 세 번째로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하고 사형 대신 태형을 집행하겠다고 그의 판결을 별 권위가 느껴지지 않아요.
오히려 거꾸로 무리들의 함성, 무리들의 외침이 빌라도를 이기게 됩니다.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유대인 청년 하나를 지킨다 해도 자신들에게 정치적 유익은 없다라고 판단을 내려요. 그래서 예수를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줍니다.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게 되게 돼요. 하나님은 이를 통해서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하게 드러내게 되십니다. 예수님은 의인으로 죄인들 사이에 오셨고 마땅히 죽어야 할 자를 옥에서 풀어주시고 예수님이 대신 죄를 담당시키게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보게 된다는 겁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석방을 위해서 유대인의 동정심을 자극할 만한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게 돼요. 그것이 유대인의 전통, 유월절에 죄수 한 명을 석방하는 그 전통을 이야기합니다. 아마 흉악범이나 흉악범을 데리고 와서 예수랑 세워놓게 되면 예수를 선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바라바, 흉악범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군중 심리예요. 아마 바라바를 추종하는 자들이 거기서 바라바를 외치기 시작할 때 많은 사람들이 바라바를 호응해서, 왜? 평화를 외치는 예수보다는 싸움을 외치는 바라바가 그 당시 그들에게는 더 필요한 존재로 느껴졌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일들이 어떤 삶 속에 다 가려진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 앎 속에서 내가 과연 어떤 뜻을 품고 무엇을 바라보고 살 것이냐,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생각하고 내 삶 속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내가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이제는 이 가려진 정의를 찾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회복할 수 있는 삶의 고백을 우리는 가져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복음이 사람들을 미혹한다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상 세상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불의한 세상과 맞서왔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패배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들의 길을 가는 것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 된다. 세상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렸던 그런 놀라운 축, 그 하나님의 정의, 그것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하늘의 소망을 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감춰진 정의보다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 속에 승리하며 그 길권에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의 뜻을 기억하며 그 길 속에 우리가 승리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하늘의 신령한 뜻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길 속에 승, 우리가 더욱더 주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말씀 속에 승리할 수 있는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나타내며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세상의 길이 아닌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정의를 온전히 바라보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